라이입니다. 오늘은 탈, 오늘의 탈출 맵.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데 제목을 잃어버렸어요. 제간지 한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근데 내가 모르고 이러고 있었어. 모르고 모르고 모르고. 제작 양탈정 게임 모드 블록 파괴. 근데 제가 조금 해서 아주 쉬울 거예요. 자, 이거는 나갈 거야. 없다니까. 공포 없어. 요거 이거 왜 이딴 장치를 설치해 놓은, 여기, 여기부터 할게요. 왜 이딴 장치를 설치해 놓은 건지. 에휴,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출구, 출구를 대체 어디다가 놓은, 어, 저기 빛이 새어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 한번 가볼까? 뛰어. 새로운 빛을 확인한 후에 부수세요. 뭐야, 아무것도 없네. 일종의 함정인가? 아까 옆에 격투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격투장? 어? 격투, 격투장이라고? 설마. 아까 옆에라고 했으니까 요게 격투장 아닌가? 색이 달럭임 말했어요. 나는 곧, 곧 의역, 곧 의 열쇠가 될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글러브? 이거 중요한 단서가 숨겨져 있을 것 같다. 잘 찾아보자. 다음에 제가 친구랑 해볼게요. 두 개를 입을 수 없습니다. 색이 다른 블록, 색이 다른 블록. 헉, 이런 데가 숨겨져 있었다니. 대체 이곳을 만든 의도는 뭘까? 암튼 탈출하는 건 맞나? 후, 걷는 소리가 들려. 아, 경호원들이 가까이 오고 있어. 달리자. 달려! 또각또각. 사다리다. 발소리가 가까워지고 있어. 빨리 사다리를 타고. 요또. 아해요. 해요. 별걸 다 하네. 빨리 가보자. 이건 제가 이게 어려워서 그래요. 타기가 어려워. 하는 사람은 알겠지만 타기가 얼마나 힘든. 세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 야따! 마인카트 하나 더 도전해본다. 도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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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기. 어, 잠깐. 저기 왜 멈춰? 그냥 갈게. 빨리 가. 엔딩이다니. 말이 안 돼. 탈출한 거야? 엔딩? 사망. 엔딩. 영. 이거 해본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엄마와 그거. 아니고? 우리 엄마 마인크래프트 싫어해서.
자, 인 제가 탈출했어요. 탈출했어. 내가 요요. 난 이제 자유다. 다신 그딴 데 안 들어갈 거야. 플레이. 저 앞 짤막한 점프 맵과 주인공이 이곳에 오게 된 이유를 설명합니다. 엔딩이잖아. 엔딩이잖아. 그러니까 외진, 외전, 반전주의. 어때? 여태까지 모은 아이템을 여기에 넣어주세요.